다양한 기준이 있겠지만 보통 잘 사는 국가 순위를 정할 때 국내 총생산을 이용합니다. 국가의 부를 측정하는 기준으로 수출, 수입, 소비 등 일 년 동안 생산된 재화와 서비스의 가치를 전부 포함하고 있죠. 그리고 이를 전체 국민으로 나누어 일 인당 국내 총생산을 구하게 되는데 이는 국민들의 삶의 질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유용한 척도가 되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의 주인공 싱가포르는 이천이십삼 년 아이엠에프 기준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일 인당 지디피가 높은 부유한 국가입니다. 총 오백사십육만 명의 인구로 일 인당 명목 지디피가 무려 구만 천백 달러로 삼십삼 위 한국보다 약 세 배 높죠. 말레이반도 최남단에 붙은 아주 작은 도시국가지만 국토면적이나 인구수로 싱가포르의 가치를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인도양과 태평양을 잇는 지정학적 장점 덕분에 중개무역 중심지로 성장해 말레이시아로부터 독립하기 이전부터 경제적으로 부유했는데 천구백육십 년 이미 일본에 버금가는 경제 수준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독립 이후로는 무역도시의 입지를 살려 임가공, 선박정비에서 출발해 이십일 세기 전후로 금융허브로 성장했고 관광산업을 성공시키면서 아시아에서 두 번째로 잘 사는 국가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 사는 국가에서 한국화를 위한 본격 신호탄이 쏘아졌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국민들이 잘 산다는 것을 직접적으로 알 수 있는 지표가 있는데 바로 음식입니다. 가난해서 배를 채우기 위해 먹던 음식은 잘 살게 되면 점차 무엇을 먹느냐로 선택 기준이 달라집니다. 그런 의미에서 싱가포르는 미식 천국입니다. 왜냐하면 싱가포르는 부자들에게 천국이기 때문이죠. 보통 부자들이 자신의 돈을 맡길 때 네 가지 리스크가 없는 자산 안전지대를 선호합니다. 첫째, 전쟁이나 정치적 불안에 따라 자산이 묶일 우려가 없어야 하고, 둘째, 일본처럼 자연재해 위험이 없어야 하죠. 셋째, 미국이나 프랑스처럼 세금 부담이 크지 않아야 하고, 넷째, 고객 비밀정보의 누출 위험이 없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싱가포르는 세계에서 가장 매력적인 국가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 대부호들이 돈을 싸들고 싱가포르로 몰려들고 있어 길거리에 다니는 열 명 중 두 명은 금융자산 십오억 이상의 백만장자라는 우스갯소리도 있죠. 부자가 몰릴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추고 있는 것인데 이는 동시에 전 세계 모든 음식 문화가 싱가포르에 모여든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맞벌이 및 고소득으로 발달한 외식 소비 시장이 있어 맛의 잔치가 펼쳐질 만한 충분한 조건을 갖췄으니까요. 반대로 말하면 세계적인 기업들이 진출한 싱가포르에서 경쟁력을 갖추지 못하면 어느 업종이든 살아남기 힘듭니다. 그런데 최근 싱가포르 외식 시장을 한식이 꿀꺽해버렸습니다. 싱가포르 최대 일간지 더 스트레이츠 타임즈는 지난 팔월 십구일 한국 음식점 열풍을 단 한마디로 요약했습니다. 가장 먼저 부부가 운영하는 소규모 음식점이 생겨났고, 다음에는 한국식 치킨 전문점, 그 다음에는 빙수와 한국식 바베큐 사업, 그 다음에는 고급 한식 레스토랑이 들어섰다. 올해에만 최소 열 개의 한국 음식점이 개업했으며 연말까지 두 곳 이상이 문을 열 예정이다. 한국 음식 사업에는 개인 차원에서는 물론 대만 음식 기업까지 나서고 있다. 그간 케이푸드가 인도네시아나 북미, 남미 등에서 유행하고 있다는 소식이 종종 기사를 통해 접하기는 했지만 싱가포르에 대한 소식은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요.
그런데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한국 음식점 개업에 나선 것은 한국인뿐만 아니라 싱가포르 사업가는 물론 여러 국가의 음식 음료 명문 기업이 뛰어들고 있다는 점인데요. 우리에게도 잘 알려진 우육탕면과 버블티 브랜드를 소유한 대만의 푸드팰리스 그룹은 이천이십삼 년 올해에만 팔팔포차 브랜드로 네 개의 식당을 개업했습니다. 삼월에는 홀란드 마을에, 유월에는 코반에, 칠월에는 덕스톤힐에, 그리고 구월에는 부기스 정션에 육십 석 규모의 새로운 레스토랑을 오픈할 예정이라고 하죠. 메뉴는 당연히 한국식 후라이드 치킨, 찌개, 짬뽕, 매운 해산물 라면 등등 지극히 한국적인 메뉴가 판매될 예정입니다. 한국식 비비큐 레스토랑 체인 서래를 운영하는 성공홀딩스의 행보도 적극적입니다. 성공홀딩스는 유월 노스포인트 시티의 여섯 번째 분점을 냈고 앞서 사월엔 새로운 브랜드 불고기쇼를 만들어 사월과 오월 부기스 정션과 우드레이몰에서 영업을 시작했죠. 올해 들어서도 최소 열 개 한국 음식 전문 레스토랑이 개업했으며 연말까지 두 곳 이상이 새로 영업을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알려진 것만 열 곳이고 여기에 싱가포르 현지인과 한인까지 계산하면 그 숫자는 훨씬 많아질 겁니다. 싱가포르에서는 어떻게 한식이 화려한 꽃을 피울 수 있었던 것일까요? 다름 아닌 새로움 덕분입니다. 가령 한국에서는 삼겹살집에 가면 손님이 직접 기호에 맞게 고기를 구워야 합니다. 내 돈 주고 내가 직접 고기를 굽는다는 것이 외국인들의 입장에서는 이치에 맞지 않지만 이는 이미 한국인들에게는 익숙한 식문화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새롭다고 해서 인기를 끄는 것도 아닙니다. 이미 익숙한 새로움이어야 인기를 끌 수 있는데 여기에는 한류 콘텐츠의 역할이 상당했죠. 왜냐면 한국 드라마나 영화라면 으레 삼겹살에 소주 또는 포차 등이 등장하기 때문에 싱가포르에는 없는 이러한 분위기를 느껴보고 싶은 잠재 고객은 엄청났을 겁니다. 푸드팰리스 그룹이 팔팔포차를 출시하게 된 것도 한국 드라마 등에서 영감을 얻은 점이 컸죠. 이렇게 싱가포르에서 한식의 인기가 꽃을 피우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 운영 주체가 확대될 것이고 메뉴 또한 굉장히 다양해질 겁니다. 일례로 현재 싱가포르에는 한국인들에게 상당히 익숙하지만 외국인들에게 생소할 수 있는 닭도리탕까지 진출한 상황. 어쨌든 한류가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한식의 인기가 유지된다면 아마 미식의 나라 싱가포르에서 한식은 일식이나 이탈리안 음식에 버금가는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 것이란 긍정적인 미래도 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싱가포르에서 한식의 인기는 단순히 레스토랑에 멈추지 않습니다. 음식 문화가 제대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식당뿐 아니라 간편하게 먹을 수 있고 쉽게 접촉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역할은 우리나라 편의점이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편의점 최초로 싱가포르에 진출한 브랜드 이마트 이십사는 싱가포르의 K-푸드 바람을 일으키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한류를 소개하는 소규모 문화센터의 역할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작년 십이월 이십삼일 주롱포인트의 일 호점을 하루 뒤 이십사일에 넥스몰점의 이 호점을 오픈한 이래로 일 호점에만 현재 하루 평균 약 팔백 명이 찾는다고 하죠. 이들 대부분은 싱가포르 현지인들로 편의점에서 라면을 끓이고 떡볶이를 사먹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불과 팔 개월 만에 이뤄낸 성과입니다. 올 구월 삼 호점이 예정되어 있고 올해 말까지 십 호점을 목표로 세운 이유는 첫 진출 후 운영 실적이 예상 수치를 월등히 뛰어넘었기 때문입니다.
이마트 이십사 관계자는 구체적인 매출을 공개할 수는 없으나 개점 당시 잡은 목표 매출액의 두 배 이상 실적이 나오고 있다고 말할 정도로 실적이 높았죠. 이마트 이십사는 싱가포르 현지 식음료 기업 페이숑과 이마트 이십사 싱가포르 피티이를 설립, 편의점을 아예 K푸드 특화 에프앤비 매장으로 꾸린 것이 통했다는 평가. 인구는 적지만 일 인당 국민소득이 높아 외식 산업이 동남아 어느 국가보다 발달했다는 점을 노린 것이죠. 이러한 인기 요인으로는 진짜 한국의 맛을 선보였다는 것에 있습니다. 끓인 라면의 맛을 그대로 보여주기 위해서 매장에 기계를 설치했고 매장에서 조리해 판매하는 떡볶이의 떡과 양념은 모두 한국에서 직접 조달하고 있습니다. 관계자는 대부분 식재료를 현지에서 조달하되 한국에서 판매하는 음식의 맛을 최대한 그대로 구현하기 위해 노력했다며 과자, 음료 등 상품도 판매하지만 싱가포르에서의 핵심 품목은 간편 먹거리로 매장 전체 매출의 오십칠 퍼센트가 K푸드라고 강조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인기에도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한류의 인기도 한식의 인기도 좋지만 이를 이용해 퀄리티 낮은 한식당, 한식이 만들어져 기껏 만들어 놓은 이미지가 망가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한식진흥원은 해외 한식당 협의체 역할 강화 사업의 일환으로 한식당 운영의 내실을 다지기 위한 다양한 운영 컨설팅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으며 이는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미식의 나라 싱가포르에서 부는 한식 열풍, 이것이 단순한 열풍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싱가포르 최고의 음식으로 자리 잡는 것도 불가능한 상상은 아닐 겁니다. 문화란 자연스럽게 퍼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다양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당장 한류, 한식이 유행한다고 좋아할 것이 아니라 이럴수록 더욱 조심하고 이미지 관리에 만전을 기할 때가 아닐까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디씨멘터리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